만렙 노땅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오늘 회사를 갔다 왔는데 인적 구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프로젝트 룸이 한 오십 명 정도 되는데 오십 명 정도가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얘기하면서 기술적인 것도 몇 가지 얘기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지금 문제되는 부분, 뭐 잘하는 부분, 못하는 부분. 그러니까 프로젝트 지금 개발자도 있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서버 구성은 에이엔이나 티에이가 하고, 어, 디비는 디비에이가 한다고, 저희는 안 만져도 된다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불변의 진리는 아닌 것 같아요. 대부분에 가보면 그런 분들이 잘하는데 요번에 왔던 분들이 조금 못하시는 분들이 왔어요. 그래갖고 그 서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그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사고 터진 거에 대해서. 서버를 구성하게 되면, 지금 제가 서버를 설치하고 구성하게 되면 저희가 소스를 얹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서버를 설치하고, 지금 저희가 jboss로 돼 있는데 jboss를 설치하고 디비는 Tivero로 돼 있어요. Tivero를 설치하고 그 모든 게 설치가 끝나면 저희가 프로그램 짠 거를 거기에 올리게 돼 있거든요. 올려서 이제 구동하고 테스트하고 그러는데 이상한 거예요. 뭐가. 딱 봤더니 그거를 루-, 저희가 팔십 번 포트가 필요하게 돼 있었어요. 기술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팔십 번 포트가 필요하게 되는데 jboss가 팔십 번 포트를 열으려면 root의 권한으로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어떻게 했냐면 jboss를 띄울 때 root로 띄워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안 규칙 위반 사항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냥 하지 말아라. 왜 그러냐면 그 jboss가 root로 올라가게 되면 만약에 해킹을 당하게 되면 그 root 권한에 있어서 다른 시스템까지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root로 띄우지 않고 그 계정에 jboss면 jboss, 무슨 다른 솔루션이면 솔루션의 계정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야만이 그 사람이 사고가 터져도 자기 것만 무너지지 남의 것까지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 제가 요새 말로 고인물 개발자잖아요. 잘난 척이죠. 근데 보니까 너무 한심한 거예요. 그게 티에이가 에이에이가 할, 할 소린가 라는 소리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씨. 그냥 저 조용히 있고 그냥 하는 대로 해주면 보안 이슈 터지고 그러면 또 난리쳐요. 나중에 모든 문제가 터지고 하게 되면 마지막 단에 개발한 사람한테 욕먹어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사고를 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고 치고 언젠가 해결하고 나면 개발 기간은 항상 일정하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저희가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막판에 돼서 바빠지고 그러면 또 다시 권한 주고 하려고 그러면.
그래서 복장이 터지는데 그 사람들하고 좀 얘기를 해봤어요. 안 되냐? 안 된대요. 죽었다 깨어나도. 아, 근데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 보통 팔십 번 포트가 안 열어지는 게 요새 리눅스나 이런 데서 규정이에요. 그러니까 팔십 번 포트나 그 중요 포트에 대해서는 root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팔공팔공이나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나 뭐 높은 번대 수를 열어주거든요. 근데 웹페이지 보면 여러 번 땡땡 치고 안 들어가시잖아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근데 에이에이나 티에이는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당할 수 있는 문제라서, 그러니까 root를 절대로 jboss에 넣으면 띄우시면 안 돼요. 해킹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 뜬다는 게 아니라 구동은 해요, 지금은. 근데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보안팀이 왔을 때는 그건 지적사항이에요. 보안팀이 와서 지적을 하면 그건 고쳐야 돼요. 그럼 그때 가서 막 푸닥거리를 하지 어떻게 할 줄은 모르고, 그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두고 인적 구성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그 방법은 iptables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팔공팔공으로 띄워놓고 팔공으로 오는 애들을 돌려버리는 거죠. 그 iptable 해갖고 팔공팔공을 열고 iptables에서 라우팅 시켜갖고 팔십 번 오는 걸 팔공팔공으로 돌아요. 그럼 팔공팔공이 jboss가 떠져 있잖아요. 그럼 그쪽으로 다 돌아가요. 팔공으로 와도 팔공팔공으로 돌려버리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해킹을 당해도 jboss 쪽만 이게 문제가 되거든요. 그 간단한 문제를 갖고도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이 전문가라고 온 사람들인데 얘기해봐서 회사에서 그냥 보냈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 에이에이도 아니고 티에이도 아닌데 그냥 컴퓨터 조금 아는데 그냥 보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저번에 말씀드렸죠. 구조적인 문제라고. 그 사람 실력이 아니라 짬밥이 차면 등급을 주고 그냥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럼 국가기관에 자격증 있고 그 등급이 있으면 그냥 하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문제는 부딪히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지금도 프로젝트 지금 룸 안에서도 거의 뭐 이지매 비슷하게 될, 이지매까지는 아니어도 욕을 참 많이 먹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거는 잘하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못하는 사람도 참 많아요. 근데 개발자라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개발자인데 네가 어떻게 그 서버 에이에이, 에이에이가 하는 거 그것도 알고 라우팅 테이블도 알고 다 하느냐. 그게 공부를 했거든요. 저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서 잘 못하는 사람에 껴서 아싸 분위기 돼갖고 괜히 욕먹고 프로젝트에서 아침에 회의하면 그래요. 제, 저 녀석 잘라야 된다. 그럼 위에서 업체에서는 아, 얘 말고는 사람 못 보낸다. 이 새끼 잘라 말라. 이런, 이런 얘기가 막 나와요. 그럼 내 이름이 거기서 거론되면 얼마나 나, 기분이 안 좋겠어요. 근데 꿋꿋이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걸 못 버티고 그만두시는 분도 있고요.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공부하시고 그런 그 잘하는 사람들에 껴서 인싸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싸 말고 아싸보다는 인싸가 낫고. 그래서 아까 저번 시간에 아이템 같은 것도 가고 하면 재밌어요, 사람들이. 그렇지만 실력이 바탕이 돼야 돼요. 항상 뭐든지 실력이 바탕이 돼야지 저런 것도 가서 장난을 쳐도 사람들이 받아줘요. 실력도 안 되는데 만약에 그 저기 저번에 에이나 티에이가 그런 것도 하나도 못하는 사람들이 와갖고 저지랄하고 있으면 저 병신이야? 이렇게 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 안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정말 일, 이 년 공부해놓고 자바만 잠깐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먹고 사시는 분도 있고, 그 남, 그마저도 공부 안 하셔갖고 막 세상이 변하고 있는데 그것도 적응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프로젝트에 대한 그 잘 못하는 사람과 잘하는 사람에 대해서 잠깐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잘 못했을 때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누군가 해결해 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싸가 되려면 그런 것도 해결해 줘요. 개발자라고 해서 어, 또 난 개발자 그걸 몰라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닐 때가 많아요. 여러분도 이것저것 많이 공부하시고 잘하셨으면 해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뵐게요. 안녕.